저는 더 정확하고 더 빠르고 더 안전한 로봇 시스템을 만들고 있는 로보테크 기술부 박희영 차장입니다. 어, 로봇의 데이터를 입력하고 세팅하는 그런 일들이 필요한데요. 그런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 로보테크는 푸드테크 산업의 어, 쿡봇 셰프 로봇이나 아니면 로봇 셰프 그런 시스템을 만들고 있습니다. 식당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힘들게 일하시는 모습을 보고 이 노동 환경을 조금 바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깨끗하게 안전하게 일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조금 만들어 보고 싶다 해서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시장에서 가장 많이 접할 수 있고 많이 찾고 어, 선호되는 음식을 저희가 이제 조사를 시작을 했고요. 어, 탕류, 치킨, 누들이 아, 가장 많이 선호되고 팔리겠다. 인기 있는 메뉴들로 저희가 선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쿡봇 셰프에는 어, 탕류, 튀김류, 그 다음에 누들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로봇 셰프는 어, 튀김류와 누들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일 인 운영이 가능하다는 점, 일단 유닛화가 되어 있다는 게 제일 큰 장점이고요. 다 현장 설치를 하다 보면 로봇의 기존에 가지고 있던 데이터들이 현장에서는 설치를 하다 보면 위치가 다 틀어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조금 연구를 해서 아, 이거를 유닛화해서 한 장비로 만들면 그런 부분들을 해소를 할 수 있겠다 해서 저희가 이제 개발을 하고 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장비를 어, 납품만 해서 전기만 꽂으면 바로 어, 요리를 만들어낼 수 있는 어, 그런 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쿡봇 셰프는 유명 셰프의 레시피를 실현 가능하게 하고요. 요리에 대한 최상의 맛을 낼 수 있도록 어, 구현을 할 수 있습니다. 로봇 셰프에 비해서 쿡봇 셰프가 일단 사이즈가 일단 크고요. 로봇 셰프에 비해서 프리미엄 라인이다 보니까 어, 프랜차이즈나 휴게소나 이런 대형 쪽에 일단 맞다고 보고요. 로봇 셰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소형 매장, 특히 뭐 치킨 전문점이라든지 뭐 돈가스 전문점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특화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로봇을 제작하다 보면 정밀도나 로봇에 대한 신뢰성이 제일 중요했다면, 지금 이제 저희가 쿡봇 셰프를 제작하면서 위생이나 안전, 사람과 같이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안전에 대한 부분도 어, 굉장히 신경을 썼고요. 어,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건 맛.
맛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다양한 맛을 내기 위해서는 요리를 하기 위한 퍼포먼스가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튀김을 튀길 때는 몇 분을 튀겨야 되고, 튀김이 달라붙지 않기 위해서는 털어줘야 된다든지 뭐 이런 부분들이 로봇이나 시스템으로 접목을 시키려다 보니까 개발, 설계, 제작까지 저희가 한 이 년에서 한 삼 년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외부의 어, 셰프님들을 좀 초빙을 해가지고 이렇게 맛은 같이 이렇게 연구를 하게 되었죠. 셰프님이 드셔보시고 본인이 하신 것보다 더 맛있다고 <laughs> 이게 칭찬을 해주셨습니다. 프로 엔지니어링입니다. 아, 프로는 결과로 이야기하고 기술자는 기술로 이야기한다고 하죠. 프로의 정신을 가지고 어, 임하다 보면 로봇의 어떤 신뢰성이라든지 뭐 요리의 맛이든지 무엇이든지 다 하나하나 꼼꼼하게 세세하게 어, 정밀하게 임하다 보면 어, 어떤 일이든지 다 해낼 수 있다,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네. 사람이 할 수 있는 힘든 일, 그 다음에 기피하는 어려운 일들을 로봇이 서포트 해주는 역할이 사실은 크거든요, 지금은. 근데 앞으로는 로봇이 맛을 낼 수 있는 유명 셰프의 레시피를 저희 이제 쿡봇 셰프의 이제 데이터를 넣어 놓으면 그 데이터에 맞는 맛을 구현해낼 수 있는 그런 단계까지 저희가 아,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사람의 힘든 노동력을 최대한 줄이고요. 다음에 최상의 맛을 유지하고 요리하는 공간 자체를 즐기고 어, 사람이 좀 더 나은 공간에서 요리를 즐기고 어, 그런 문화 공간을 창조하는 것이고요. 나아가서는 어, 삶의 질, 식문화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것이 로보테크의 목표입니다.